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6월 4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161장, 찬송가 161장 할렐루야 우리 예수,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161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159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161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성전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와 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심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복되게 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셔서 늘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고 기뻐하고 감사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셨사오니 우리 입술에 있는 모든 원망과 불평을 내어버리게 하옵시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이웃을 향한 사랑의 말이 우리 입술에서 언제나 넘칠 수 있도록 우리 심령으로부터 감사와 또한 찬송이 언제나 흘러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지 않게 하옵시고 육체의 정욕을 이기고 오직 성령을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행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한 귀하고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그저 주어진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주신 귀한 날인 줄 알고 오늘 하루를 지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옵시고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잘 감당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의 뜻을 잘 깨닫게 하옵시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귀한 말씀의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과 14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과 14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아멘.
예, 우리는 어제 새벽에 형제 사랑에 관한 내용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같은 교회 성도들은 물론이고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칭찬하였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얼굴을 본 적도 없고 또한 이름도 모르는 다른 지역의 성도들을 기꺼이 사랑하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성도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도 가르쳐 주었죠. 바울은 성도들에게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지 말고 자기 생활을 책임있게 감당하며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자기 손으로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이렇게 할 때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귀를 기울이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아무리 귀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전하는 우리가 이 복음과 어긋나는 삶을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은 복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가치가 없는 것이고 또한 사람들이 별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복음은 너무나 귀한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인데 그것을 전하는 우리가 그 복음과 일치되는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복음에 귀를 닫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복음답게 전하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외인들을 향하여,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단정하게 행해야 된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복음을 그들에게 온전하게 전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자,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특별히 자는 자들에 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한다. 이 말은 꼭 알기를 바란다, 너희가 꼭 알아야 된다, 이런 것이죠. 자는 자들에 관하여 너희가 꼭 알기를 바란다, 지금 바울이 강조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자세히 보겠지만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자는 자들과 관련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 자는 자들, 그러니까 자는 자들은 과연 누구를 가리키는가? 여기서 자는 자들은 죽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죽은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바울 당시의 사람들은 죽은 사람을 자는 사람으로 자주 표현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었다라는 말을 하면 그걸 이제 직접적인 말로 하기보다는 잠을 잔다. 오늘날은 이제 사람이 죽게 되었을 때 돌아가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대에서는 잔다, 잠을 잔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세상 사람들이 사용하는 뜻 그대로 자는 자라는 표현을 쓴 것은 아니에요. 그 표현은 죽은 자를 가리켜서 자는 자다라는 표현을 쓴 것은 똑같지만 의미는 전혀 다릅니다. 당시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 사람이 한 번 죽으면 그것으로 끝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바울이 철학의 도시인 아덴, 오늘날로 하면 아테네, 그리스 아테네에 가서 복음을 전하였는데, 이때 바울은 복음의 핵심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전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부활 복음을 들은 이 아덴 사람들은 참으로 바울이 볼 때는 참으로 실망스러운 반응을 보였죠. 사도행전 17장 32절에 보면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말씀을 들은 대부분의 아덴 사람들은 조롱하였어요. 세상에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느냐, 부활이 어떻게 말이 되느냐. 그래서 바울이 전한 예수님의 복음, 부활의 복음을 조롱하였습니다. 소수의 사람만이 이 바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어요. 이처럼 당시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당시 사람들은 죽은 사람을 자는 사람이라고 표현할 때 다시 깰 것을 생각하면서 자는 자들이라 이렇게 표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경우는 달라요. 바울이 죽은 사람을 잔다라고 표현할 때, 자는 자들이라 표현할 때 그것은 그 사람이 다시 깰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밤에 이제 잠을 자면 당연히 그 다음날 깰 것을 생각하는지요. 바울이 자는 자들이라 할 때는 죽은 자들이긴 하지만 반드시 다시 깰 것, 다시 살아날 것, 이 부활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바울은 13절 하반절에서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소망 없는 다른 이는 부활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죽음은 세상에서 가장 슬픈 또한 절망적인 사건이 되죠. 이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성도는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뒤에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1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이 바울은 우리가 죽은 후에 부활하게 될 것이 확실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인가? 그 분명한 증거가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이야말로 우리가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는 것일까? 이 바울의 논리대로라면, 바울의 말대로라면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우리의 부활도 거짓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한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럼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우리도 부활하지 못할 것이라는 뜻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부활을 믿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정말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느냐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셨는가를 아는 것이죠. 근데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추호의 흔들림 없는, 의심 없이 그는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였습니다. 그 근거는 예수님의 부활을 본 증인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이 부활, 예수님의 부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의 명단이 쫙 나와요. 이 말씀을 보세요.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이 게바는 베드로를 말하는 거예요. 그 후에 12 제자에게와 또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의 명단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데, 이 명단에 보면 12 제자들 외에도 500여 형제가 있다 이렇게 해요. 즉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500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일시에 보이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중 대다수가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까지 여전히 살아 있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해 줄 증인들이 너무나 많았던 것이죠. 그런데 이들뿐만 아니라 바울 자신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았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교회를 핍박하러 가는데 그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그 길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되죠. 그러므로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은 너무나 확실한 역사적 사실이에요. 단순히 어떤 체험이나 환상 이런 것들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로서 실제 일어난 사건으로서 예수님의 부활을 그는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그를 믿는 우리도 분명히 부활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죽은 사람들이 언제 부활하게 되는가? 14절 하반절에 보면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죽은 성도들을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실 것이다. 여기서 그는 그와 함께 데리고 온다 할 때 이 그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재림하실 때에 죽은 성도들과 함께 부활하여 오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 전에 죽은 성도들은 재림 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다 부활을 하여서 예수님과 함께 오게 될 거예요.
죽음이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죽은 자들은 모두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할 때 이 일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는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렇게 하죠. 소망이 없는 세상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다. 우리 죽음 앞에서 슬퍼할 필요가 없어요. 성도에게 죽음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영생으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집 안에서 문을 통과하여서 이 방에서 저 방으로 옮겨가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죽음을 통하여서 이 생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죽음으로 없어지거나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부활하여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부활하여 영원토록 하나님과 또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사람이 죽음 때문에 슬퍼하는 것처럼 슬퍼해서는 안 돼요. 부활을 믿지 않는 그들에게 죽음은 절망적일 수밖에 없지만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 죽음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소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부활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처럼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슬퍼하지 않고 오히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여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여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소망하면서 하루하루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가장 무서운 것이 있다면 그건 죽음일 거예요. 그죠? 죽음보다 우리를 두렵게 할 것은 이 세상에 없는데, 그러나 부활을 믿는 우리 성도는 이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동안 얼마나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 우리가 이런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모두도 부활할 것을 확신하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자는 자들에 관하여 너희가 확실히 알아야 된다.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하고 죽음 앞에 절망하고 슬퍼하는 세상 사람들처럼 되지 않고 오히려 죽음이 우리를 영생으로 이끌고 부활로 이끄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죽음 앞에 두려워하거나 떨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부활신앙을 확실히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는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가장 확실한 미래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요 오히려 담대하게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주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죽음을 이긴 자들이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긴 자라는 것을 꼭 기억하며 이 소망 잃지 않고 믿음으로 온전히 이 땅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또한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은곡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께서 뜻이 있어서 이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또한 지금까지 수많은 많은 믿음의 사람들로 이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복음을 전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은곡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에 주의 복음이 힘있게 증거되게 하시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우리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계시다, 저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라는 그런 고백이 나올 정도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 또한 복음을 전하라는 이 명령을 순종하여서 봉사와 또한 구제와 선교와 전도에 늘 앞장서는 복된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풍성히 누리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확신해지고 그래서 정말 구원의 확신과 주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늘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이 기도 시간에 우리를 만나주시고 크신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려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